십사 번 문제 살펴보도록 할게요. 두 자연수 A, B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표현을 했어요. 첫 번째 가의 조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 공약수는 구, 최소 공배수는 오백사이다 라고 표현을 했고요. 자, 두 번째 나는요. 두 수의 차는 구가 됩니다 라고 표현을 했어요. 그러면 우리가 두 수를 예상을 했을 때, 자, 뭔지는 모르겠지만 두 자연수 A와 B라고 표현을 했고요. 자, 얘의 최대 공약수가 구래요. 자, 어떤 수가 곱해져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허나 우리가 구 곱하기 A가 large A, 그죠? 자, 구 곱하기 B가 large B라고 표현을 한다라고 표현을 했을 때 최소 공배수가 오백사라는 것은 구 곱하기, 여기는 니은자로 쫙 곱하는 거죠? A 곱하기 B가 되고 얘가 오백사가 되었다라는 얘기를 해준 거예요. 맞아요? 그러면 우리 A 곱하기 B는 어떤 수가 될 수밖에 없죠? 구를 나누시면 당연히 오십육이 되니까, 자, A와 B는 곱해서 오십육이 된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어요. 자, 그럼 곱해서 오십육이 된다라고 표현을 했기 때문에 오십육이 어떤 수들의 곱으로 이루어졌는지를 먼저 찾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오십육을 소인수 분해를 해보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칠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를 만족하는 서로소인 두 자연수 A와 B의 값을 구해보면 어떤 수가 된다라는 것 알 수 있어요. 자, A는요 팔이 되고요. B는요 칠이 됩니다. 또는 A가 몇이 될 수 있을까? 오십육이 되고 B는 일이 된다라는 것 알 수 있겠죠? 그러면 뭐가 될지 모르니 우리 여기에다가 각각 다 넣어보도록 하자라는 거예요. 만약에 A가 팔이다 라고 했을 때는 이 large A는 몇이 될까요? 그렇죠. 팔이 되었으니까 구, 팔이 칠십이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B는 몇이 될까요? 자, B에 칠이 들어가는 거니까 구, 칠이 육십삼이 된다라는 것 알 수 있습니다. 그죠? 육십삼이 돼요. 자, 만약에 내가 A에, small a에 오십육이 들어갔어요. 그죠? 오십육이 들어가면 오백사가 되고요. 자, B는 여기는 일이 들어가니까 당연히 구랑 일이랑 곱해서 구가 된다라는 것 알 수 있겠죠. 네, 두 수의 차가 구다라고 표현을 했기 때문에 이들의 차를 구해 본다면 몇이 된다? 당연히 여기 있는 이 수들을 골라줄 수밖에 없겠다라는 것 알 수 있죠. 그러면 이때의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. A가 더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더 큰 수들을 넣은 거예요. 자, 그러면 둘을 우리가 더한 그 값은 어떻게? 자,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칠십이와 누구를 육십삼을 더해 주셔야 되고요. 이때는 백삼십오가 됩니다라는 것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A 플러스 B의 값은 백삼십오가 된다라는 것 알 수 있겠습니다.